국민의힘 무자격 오적 지명 철회하라는 소식입니다. 국민의힘이 장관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강선우 여가부 장관, 권오을 보훈부 장관, 이진숙 교육부 장관, 그리고 정동영 통일부 장관과 조현 외교부 장관 후보자를 무자격 오적으로 규정하고 지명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이 송언석 원내대표는 이들은 청문회를 받을 자격조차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어제 특히 강선우 여가부 장관 청문회장 앞에는 국민의힘의 보좌관들이 몰려들어서 총출동해서 빚어진 갑질 논란에 대해서 책임지고 물러나라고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만, 이거 갑질의 원조라고 하면 송언석이 당직자에게 쌍욕을 해가면서 조인트 걷어찬 것과 김무성이 공항에서 노룩 패스한 게 이 원조 아닙니까? 자, 이 사람이 아무리 망각의 동물이라고 하지만 이건 기억이 나질 않는 모양입니다. 하여간 내 눈에 들보들 좀 먼저 들춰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